Multiple offer situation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올해는 봄이 되기도 전에 매물 부족으로 집이 나오자마자 또는 나오기도 전에 오퍼를 적게는 3개에서 많게는 40개 이상 받는 경우가 생기는 것을 봅니다. 이때 seller는 highest and best offer를 내라고 요구합니다. 그것은 가격만 높은 것이 아닌 최상의 오퍼 내용이 포함된 것입니다. 또 엄선해서 가장 좋은 오퍼를 선택해서 contract이 되었어도 바이어가 마음이 바뀌어서 계약을 깨거나 집 감정이 안 나와서 깨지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Seller와 바이어분들이 무엇을 염두에 두면 좋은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Seller분들은 첫 번째로 받은 오퍼 중에서 가장 좋은 오퍼가 어떤 것인지 seller agent의 조언을 참고로 신중히 결정해야 합니다. Seller가 원하는 closing 변호사나 closing 날짜도 미리 알려주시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highest and best offer를 요구할 때 장단점에 대해 알고 요구하면 좋습니다. 바이어들이 경쟁하기 싫어서 오퍼를 안 할 수도 있는 단점이 있고 오퍼 가격이 listing 가격보다 높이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요즘 시장에서는 가격도 높이고 여러 조건부의 위험 부담을 바이어가 안고 가겠다는 내용이 포함된 계약서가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너무 가격만 높은 것이 안 좋은 단점도 있습니다. 집 감정이 안 나와서 융자가 안 되거나 contract이 깨질 수 있습니다. Contract 안에 다른 조건부들이 seller를 위한 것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바이어분들은 첫 번째로 바이어가 현금으로 구매하는 것이 아니면 먼저 융자분하고 multiple offer situation에서 바이어가 집 감정 조건부도 없이 진행이 가능한지 알아보시고 또 미리 서류 심사 준비하게 모든 필요한 서류를 융자분께 드려서 융자가 최대 얼마까지 확실하게 나오는지 바이어의 재정이나 융자 상태를 미리 잘 체크해서 원하는 집의 최대 가격이 포함된 highest and best offer를 작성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바이어의 오퍼가 어떤 내용인지 바이어 에이전트의 조언이 중요합니다. 특히 요즘에는 바이어가 마음이 바뀌어서 계약을 파기할 수 있는 기간인 due diligence day도 없거나 짧게 계약이 되기 때문에 inspection을 할 수 있는 다른 방법도 바이어 에이전트와 상의하시고 계약이 바이어 쪽에서 파기될 경우 어떤 재정 손해가 일어나는지 미리 알고 진행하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로 바이어 에이전트의 협상 능력과 바이어의 재정 상태가 multiple offer situation에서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 집을 구매하고 파는 과정에서 감정이 많이 들어가면 실수를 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니 항상 emotion 체크하시고 경험 많은 부동산의 도움으로 나와 상대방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인지해서 공감된 협상으로 좋은 집을 잘 구매하고 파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